안녕하세요, 정도한입니다. 검정이 미디어데이에서 한 말을 보고 영상을 올립니다. 블랙컴뱃 프로 오디션을 시작했을 때 검정이 저를 스타로 만들어준다고 해놓고 저를 사이코패스로 만들었습니다. 자기는 날 위해 캐릭터를 만들어주려고 했고 제가 암묵적으로 동의를 한 줄 알았다. 자기는 날 위해서 그런 거다라고 하는데, 아니 사람을 때려놓고 그거 장난이었는데? 왜 그런 걸로 화를 내? 이거랑 뭐가 다르냐고요. 이번에 검정이랑 연락을 했을 때 관장님 마음이 좀 안 좋더라도 미디어데이는 참석을 해달라. 다른 시합들도 있고 블랙컴뱃 대회는 흥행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했어요. 요즘에 솔직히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 그래서 아마 참석하기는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자기도 이런 상황이 되면 자기도 힘들 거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 이제야 나를 조금 이해해주나 보다 했습니다. 아니 근데 미디어데이에서 하는 말이 정도한 관장이 쫄아서 도망갔다? 그런 패기도 없는 사람이랑 싸우기 싫으니까 대체자를 구했다? 경기 취소에 대해서 확답을 기다려준다고 해놓고 대체자를 구한다고 하면 네가 쫀 거 아니냐? 그리고 서로 대화를 해서 오해를 풀었다고 하는데 난 오해를 풀었다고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아주 지 뜻대로 안 되니까 날 매장시키려고 작정했구나. 이젠 네가 나랑 상의도 없이 만든 굿즈를 내다 팔던 파이트머니를 안 주던 전혀 상관없어. 네가 나를 조커라고 했지? 네 말대로 너를 조져놓고 네가 꿈꾸고 있던 계획 다 망가뜨려줄게. 검정아, 자꾸 내가 쫄았다고 하는데 너야말로 대체자를 구한다는 핑계로 도망가지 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검정 때문에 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와중에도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